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VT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운동이니까 뭐 사실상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죠. 그치? 뭐 끽해봐야 수직선 위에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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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는 운동인데 이게 복잡해봐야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근데 속도 그래프가 어쨌든 조금 이제 이렇게 나눠져서 제시가 돼 있긴 한데 그래봤자 다 1차잖아, 그지? 그립니다. 1, 2, 3, 4, 5. 0에서 5까지 정의가 돼 있고요. 0에서 1, 1 대 4t. 여기가 이렇게 있다면 이거 지우자. 별 의미도 없는 거. 여기가 이제 4일 때고요. VT 그래프지? T에 대해서. 그리고 1에서 3, 1일 때 4고요. 3일 때 0이지. 맞죠? 이렇게 내려온다. 그리고 t-3, 뭐 3일 때 0, 뭐 계속 연속이네. 그리고 5일 때 2입니다. 야, 5가 좀 너무 떨어져 있는데? 한 이 정도? 이게 4랑 3이 너무 떨어져 있어 또. 최대한 정확하게 그린 게 좋죠, 그죠? <laughs> 좀 쓸데없어 보이긴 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때 0에서 3인 실수 x에 대해서 점 P가 시각 t는 0에서 x까지 움직인 거리, x에서 x 플러스 2까지 움직인 거리, x 플러스 2에서 t는 5까지 움직인 거리 중에서 최소인 값을 fx라고 하죠. 그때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봐라. 근데 얘를 뭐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일단은 이 굉장히 희소식이 뭐냐면 VT 자체가 항상 0 이상이에요. 그죠? 얘는 이제 정적분의 관점에서 봤을 때 범위를 나누지 않아도 되지. 그죠? 무슨 말인지 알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정적분이 있다라고 치면은 0에서부터 뭐 여기가 8이라고 치면 8까지 정적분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가 4라고 하고 0에서 4까지 하고 4에서 8까지를 더하는데 이제 <clears throat> 넓이를 구한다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여기를 이제 빼줘야죠. 그지? 이런 좀 복잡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굳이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한 관점이죠. 강점이죠. 강점.
좋은 지점, 그죠? 어드밴티지, 뭐 영어는 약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0에서 x까지 움직인 거리, x에서 x 플러스 2까지 움직인 거리, x 플러스 2에서 5까지 움직인 거리. 아, 0과 5는 고정이 돼 있네요. 그죠? X랑 x 플러스 2만 움직이네. 뭐 이런 정도 파악이 가능하고요. 어쨌든 간에 얘를 일반화시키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은 x가 1을 넘어가 버리면은 함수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를 딱 일반화시키기는 좀 버거워 보여요. 여기로 만약에 x가 넘어오면은 x 플러스 2는 또 여기로 넘어가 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일단 기역, 니은, 디귿 쭉 판단해보면서 원하는 것만 일단 답변을 한번 해봅시다. 자, f1이 2네요. 즉 x가 1일 때 최소값이 2냐는 겁니다. 가장 작은 부분의 넓이가 2냐는 거야. 해보면 0에서 1까지 움직인 거리 하면 이 부분의 넓이죠. 색칠해볼까? 이 부분의 넓이. 자, 이 부분의 넓이는 얼마야? 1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네. 이 부분이 최소인가? 나머지도 해보죠. 1에서부터 3까지 움직인 거리를 해보면 누가 봐도 얘보다 크지? 그지? 그럼 뭐 구해줄 필요 없고요. 그 다음 2 곱하기 2에 2분의 1이니까 여기도 2네. 그럼 어쨌든 얘가 최대고 2가 두 개 있긴 하지만 어쨌든 뭐 얘가 제일 작은 값 아니에요. 그죠? 맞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 최소가 반드시 하나만 있어야 된다라는 뭐 법은 없지. 그쵸? 니은은요. 1에서부터 2까지에 대한 VT의 정적분이 F2에서 F2를 뺀 값과 같겠느냐라는 질문인데, 글쎄 얘를 의미 파악으로 좀 파악이 가능한가? <clears throat> 만약에 VT에 대한 부정적분을 시행했을 때 그 결과가 fx의 형태로 나온다면, 여기 뭐 ft로 맞춰주죠. Ft의 형태로 나타난다면 얘는 맞는 표현이죠. 그죠? 정적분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맞는 표현인데 그렇습니까? VT를 정적분하면 FT가 돼요? 1에서부터 2까지? 1에서부터 2까지? 에 대한 정적분? 글쎄요. 아닐 것 같은데. 아닐 것 같은데, 뭐 이런 걸 의도한 게 아니라 그냥 정말 값이 같냐라고 물어본 걸 수도 있으니까, 그죠? 두 번 낚시한 걸 수도 있으니까 한번 값을 구해보죠. F1 어차피 알잖아. 그죠? F1은 어차피 2라고 아니까 F2만 구하면 되겠다. 1에서부터 2까지에 대한 요 부분의 넓이는 사다리꼴 넓이로 구할 수 있죠. 이 부분 먼저 구하고 갈까? 1에서부터 2까지에 대해서 VT를 정적분한 요 부분의 넓이는 4, 2 더해서 6 곱하기 높이 1 곱하기 2분의 1. 사다리꼴 넓이 공식 알죠? 초등학교 때 배우는 겁니다. 3. 이 부분은 3이야. 아, 그럼 F2가 얼마가 되면 돼? F2가 5면 돼. 자, 이게 맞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0에서부터 2까지 움직인 거리와 2에서부터 4까지 움직인 거리, 4에서부터 5까지 움직인 거리의 넓이를 비교해야 되는데 누가 봐도 4에서 5까지 움직인 거리가 가장 짧아 보이지 않나요? 아니니? 나는 그래 보이는데. 일단 이 부분 넓이를 한번 구해보죠. 요때가 1이에요. 그죠? 4를 넣으면 1이지. 1, 2를 더하면 3이고요. 높이 1에 2분의 1 하면 2분의 3. 뭐야? 값이 너무 크게 차이 나는데? <laughs> 아닙니다, 일단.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최소값이 아니야. 뭐 더 최소값이 더 작은 수가 나와. 그런다 한들 그게 옵니까? 그죠? 2분의 3이 5보다 훨씬 작은데? 그럴 리가 없죠. 얘는 무조건 틀린 겁니다, 그냥. <clears throat> 그냥 이 문제 뭐 이 지문은 사실 왜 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걸 의도한 거가 아닌가 싶어요. FT를 어쨌든 정적분해서 이제 구한 값이 뭐 fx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이게 어떤 적분의 관점에 있어서 부정적분 형태를 fx로 착각하는 학생들을 걸러내려고 이제 넣어놓은 지문인 것 같은데 사실 너무 생뚱맞긴 해요. 항상 이 의도를 알고 싶긴 합니다. 뭐 어쨌든 지금은 그냥 문제를 푸는 거니까 디귿을 보죠. 디귿은 함수 fx는 1에서 미분이 가능하네요. 아, 기역에서도 그랬는데 계속 1에서가 이슈네. 그죠? 1에서가 계속 이슈입니다. 그러면은 미분이 가능한지를 보려면 f'x에 대한 관점에서 f'x가 1에서 극한값을 가지냐, 즉 좌극한 우극한이 같냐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사실 그냥 VT 그래프만 보고 바로 f'x에 대한 그래프의 개형을 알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를 바로 찾아낼 수가 없다고. Fx를 한번 찾아보자. 오케이? 자, 만약에요, x가 1보다 조금 작은 범위에 있다라면은 봐봐, 잘 봐. 1보다 조금 작은 범위에 있잖아? 그럼 여기에서부터 여기로 이렇게 잘리고 요 부분의 넓이, 요 부분의 넓이, 그리고 여기 작은 부분을 포함한 요 부분의 넓이, 이렇게 세 개의 포션으로 나눠지는데 아까 구했다시피, 기역에서 구했다시피 요 부분, 지금 빨간색 표시하는 거 아니에요. 요 점선 부분, 요 부분의 넓이가 2고 요 부분의 넓이가 2였단 말이야. 그쵸? 그럼 그런 상태에서 이쪽은 작아졌죠?
이쪽은 조금 커졌단 말이야, 이만큼. 그치? 그렇다면 최소는 항상 이 부분이 될 수밖에 없지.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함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는 항상 0에서부터 x까지 vt죠. Vt dt가 최소가 됩니다. 인정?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근데 vt dt라고 쓰면 안 되지. 얘를 4t라고 정확하게 써줍시다. 이 부분에 해당하는 함수. 그죠? 자, 그리고요. 그리고 1보다 조금 큰 상황이라면 빨간색 다시 잘 보세요. 넘어왔어 좀. 여기도 넘어왔어 좀. 자, 이렇게 좀 넘어와 버리는 상황이 생기면 이쪽은 2보다 조금 큰 넓이가 돼버리고 이쪽은 2보다 조금 작은 넓이가 돼버린단 말이야. 아, 그렇다면 항상 최소값이 x 플러스 2에서 5까지 t-3을 정적분한 이런 넓이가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이게 fx입니다. 오케이? 이해됐어요? 자, 이렇다라고 봤을 때 f'x에 대한 1에서의 극한값을 따져줘야 되니까 얘를 미분합니다. 얘 안 그래도 지금 정함이죠? 정함, 정적분으로 주어진 함수지. 정적분으로 나타내어진 함수죠. 이렇게 정적분으로 나타내어진 함수는 항상 미분하는 게 일반적인 풀이 방법입니다. 그죠? 그냥 보면 미분해야 돼. 근데 얘는 이제 미분해야 되는 그 당위성이 굉장히 넘쳐나죠. 왜? f'x에서 1에서의 극한값을 따져봐야 되니까. 미분하면요, 4x입니다. 그지? 얘도 미분하면요, 그냥 넣으면 돼. 넣으면 되는데, 조금, 뭐 이렇게 해볼까? 얘를 large ft라고 한다면, 아니다. 다른 걸로 하자, 아예. 얘를 gt라고 하자. 그럼요, 얘 부정적분 형태를 large gt라고 한다면 g5 빼기 gx 플러스 2가 이제 미분된, 이 정적분이 완료된 형태잖아요. 얘를 통째로 미분으로 날려버리면 얘는 상수니까 없어지고 마이너스 gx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즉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고 x 플러스 2를 t 자리에 그냥 대입하면 돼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3 이렇게 되나요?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1, 얘가 각각의 f prime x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1에서의 좌극한, 뭐 어쨌든 이 함수 자체는 뭐 계속 연속함수고 연속함수기 때문에 그냥 1 대입하면 되죠. 그럼 좌극한은 4고요. 우극한은 0입니다. 같아요? 다릅니다. 땡이에요. 기역만 답이 됩니다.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됐던 문제였어요. 오케이? 됐죠? 이렇게 해결을 해주시면 되고, 제 생각에는 이 문제는 시간만 충분히 확보되고 이 시간에 충분한 시간만 투자를 해줄 수 있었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이게 이제 워낙 이 시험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2011학년도 수능 문제죠. 이제 역대급 불수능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이 남아있을 리가 없었어요. 이 문제도 많이 틀릴 수밖에 없었지. 시간을 많이 할애를 못 해주니까. 그쵸? 이제 시험 중에서의 그런 판단이라면 뭐 충분히 이제 못 풀 수도 있는 문제가 됐을 수 있겠지만, 그냥 개별적인 문제로 풀었을 때 이 문제는 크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였습니다. 그죠? 풀 수 있었어야 돼. 오케이. 해설은 여기까지 하죠.